시청자 여러분, 해주부TV입니다. 2023년 호주 달러 전망 및 호주 경제 예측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한국은 고물가에 인해서 호주 기준금리를 0.25%를 인상했습니다. 그래서 호주가 아니라 한국의 기준금리는 굉장히 높게 올라갔죠. 1월 13일에 첫 금통위에서 기준금리 0.25%를 올릴 예정이다. 그런데도 여전히 5% 고물가로 인해서 한미 기준금리 역전도 고려해야 한다. 그런 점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지금 기준금리가 4.25%에서 4.5%로 설정되어 있는데, 한국은 이번 1월 13일에 0.25 올리면은 3.5% 정도가 될 거라고 예측되고 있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미국과의 기준금리 격차가 줄어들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1.25% 차이가 나는데 이제 1.5%, 1.1%까지 줄여 나간다라는 그런 계획이죠. 2020년 10월 때는 한미 간 기준금리 역전 폭이 1.5% 낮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기준금리를 설정할 때 있어서 추후 추가적 인상으로 3.75%까지 올릴 수도 있다. 그 대신 부동산과 국내 경기 상황과 글로벌 경기 침체를 예측하면서 상황을 모니터링하면서 올릴 것인지 안 올릴 것인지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주 같은 경우도 비슷한 상황인 것 같아요. 한국에만 겪는 상황이다, 미국만 겪는 상황이다 할 수 없는 게 전 세계적인 국가들이 경험하고 있는 인플레이션 상황, 그리고 노동시장의 상황이기 때문에 호주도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호주는 1월 달에는 기준금리를 올릴 그런 계획이 없습니다. 그 대신 지난 12월 6일에는 3.1%로 기준금리를 올렸죠. 그래서 한국과 기준금리 차이가 별로 나지 않게 되는 상황까지 도달했습니다. 그리고 호주 인플레이션도 10월까지 연간 6.9%로 굉장히 높았다라고 하고 있고요. 인플레이션 기여 요인은 글로벌 요인들이 있고, 그 다음에 강한 국내 수요 이런 부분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고 12월까지 약 8%까지 인플레이션이 잡힐 거라고 예측하고 있고, 2024년도까지는 서서히 감소해서 3%까지 떨어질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2023년도에는 그러니까 거의 기준금리를 3.5% 계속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측되고 있는 거죠. 2024년에 일어서야지 3%까지 다시 내려갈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한 가계 소비가 둔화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 성장이 좀 완만해질 것이다, 성장이 좀 약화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 노동시장이 타이트하다라고 합니다. 많은 회사가 직원을 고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신기한 상황인 거죠. 회사들은 사람을 못 구하고 노동이 굉장히 부족한 시대다. 사람들이 왜 취직을 하고 싶지 않아 할까? 라는 그런 의문을 가질 수도 있는 건데, 이 내용은 제가 처음 지난 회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사회급여 제도에 아마 관련이 있을 것이다. 아예 저소득자로 살면은 거의 코로나 때 1660조 정도 정부에서 뿌렸으니까 사람들이 그 돈 받고 아예 돈이 없이 사는 거를 즐길 수도 있다는 거죠. 하여튼간에 무슨 모종의 이유로 인해서 사람들이 노동을 좀 기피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고, 그리고 회사가 오히려 사람을 구하기 힘들어진 노동의 가치가 굉장히 증가한 시대 가운데 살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임금 상승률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임금이 올라가고 상품의 가격이 올라가는 신기한 현상. 근데 사람은 고용을 하기 힘든 그런 신기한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다. 물가 임금 상승의 악순환의 고리가 이어지고 있다. 이러한 것들을 지켜보면서 임금이 계속 올라갈 것인가, 물가도 그에 따라서 계속 올라갈 것인가를 유의 깊게 지켜봐야 되고, 기준금리 통화 결정에 있어서도 기준금리를 올렸을 때 만약에 고용이 안정적이면은 탄력적으로 기준금리를 더 올려주면서 인플레이션을 확실하게 컨트롤 해줄 수 있겠죠. 근데 금리를 올렸을 때 갑자기 고용이 너무 심각하게 악화되면은 이제 이 RBI 운신의 폭이 적어질 수 있겠다까지 분석드릴 수 있는 부분이겠고, 호주가 그런 경제 상황 바탕으로 해서 이 cash rate target을 결정할 때 있어서 지금 3.25%까지 올린 상황이고, 3.25%가 아니라 3.1%까지 올린 상황이고, 추후에 5%까지 올려서 확실하게 인플레이션 잡을 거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노동시장과 그리고 자본시장 그리고 자산시장까지 다 면밀하게 상황을 검토한 후 결정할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주 경제 수출 중심의 호주 경제를 가지고 있는 이 나라는 앞으로도 이 광물의 가격에 큰 영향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글로벌 광물 수요, 리튬에 대한 수요, 석유, 그 다음에 에너지, 철광 이런 쪽의 수요에 따라서 이 호주 달러도 많은 영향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호주 경제도 영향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요인은 이 리튬 가격이 지금 굉장히 비싸고 런던 금속거래소를 봤을 때도 높은 가격 82,500달러 이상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3년도가 오히려 호주에게 좋을 수도 있어요. 호주한테 좋을 수 있고, 왜냐면은 고용시장이 타이트하고 임금 상승률이 있고, 그 다음에 금리를 올릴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광물 가격이 높고, 이랬을 때 지금 RBI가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가가 굉장히 흥미진진한다는 것이죠. 저금리를 유지했을 때는 호주 달러의 가치가 좀 하방, 절하되겠죠. 그 대신 수출이 좋을 겁니다. 수출이 좋은 대신 인플레이션 통제가 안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어떤 식으로 결정할 것인가는 좀 아직도 그게 딜레마가 될 것 같은데, 하여튼간에 지켜봐야 될 상황이다라고 저는 생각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호주 경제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중국 경제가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헝다로 사태로 인한 부동산 침체가 있고요. 미중 무역전쟁이란 교역 여건 약화가 있고, 코로나 봉쇄에 따른 지역별 성장 저해가 2023년도까지 계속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면전으로 인한 세계 경제 침체 리스크가 있다. 근데 이런 리스크들을 오히려 극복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 지금 시장 가운데 제시되고 있는 전망이고요. 2023년도 중국 경제는 전년보다 2%포인트 성장한 5% 이내 성장률을 기록할 전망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의 5개년 경제 개발인 14차 5개년 계획의 중간 지점이 되는 해이다. 그러니까 이제 그 경제 계약 가운데서 최고조에 달하는 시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중간 지점의 해가 과연 그 결실을 거둘 것인가, 그 결실을 나타나는 엄청난 성장률을 나타내주는 그런 게 될 것인가를 지켜볼 수 있는 기대감이 있는 근심과 기대가 공존하는 하나가 2023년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호주 경제뿐만 아니라 한국 경제도 많은 영향을 받을 건데, 중국 내수 시장의 경쟁에 대한 대비를 하면서, 그리고 제조업 이런 부분에 관련된 국가들이잖아요. 한국이나 호주 모두. 한국 같은 경우는 중국의 전지를 수출하거나 그럴 수도 있고, 호주 같은 경우는 100% 중국 경제에 영향을 받아 철광석이든 리튬이든 뭐든 간에 다 수출될 겁니다. 그래서 중국이 성장하면은 결국 그 주변에 있는 국가들이 오히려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중국 경제 USB가 최근에 발표한 USB 차이나의 중국의 주요 거시 지표 실적 및 전망치에서 2023년도가 2022년도 대비해서 그나마 좀 더 좀 좋게 나아질 수 있다는 것은 긍정적인 부분이 될 수 있겠다라는 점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성장률은 솔직히 2021년도 대비해서 따라가지 못하고 있지만은 뭐가 중요하냐면 소비가 2021년도만큼 근접한 만큼 크게 회복될 가능성이 있다는 합니다. 그래서 그 소비가 회복되었을 때 부동산 소비든, 그랬을 때는 부동산 건설이 호황이 되면은 호주 철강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전기자동차에 대한 소비가 일어나면은 호주 리튬이 중국에 들어가겠죠. 그런 부분에 의해서 호주 경제가 좀 긍정적 전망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오늘 결론적으로 이 호주 달러가 긍정적 요인을 2023년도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호주 달러가 900원을 갈 수가 있어요. 2022년도 9월 11일, 16일 때 달성했던 900원, 930원대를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좀 긍정적인 게 되겠죠. 호주 경제에는, 그리고 여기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그러나 또 안 좋은 점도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제가 딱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호주 경제가 긍정적인 전망은 타이트한 노동시장이 있을 수 있겠고 고용률이 안정되었다. 그리고 2023년도 중국 경제 성장 가능성으로 인한 광물의 수요가 증가할 수 있다. 기준금리를 남들보다 낮게 설정함으로써 2023년도 수출에 미리 탄력을 실어줄 수 있다. 이건 자기들이 의도를 한 건 아닐 거예요. 자기가 의도를 해서 아, 2023년도 수출이 좀 좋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미리 좀 기준금리를 낮게 설정하자는 아닌 것 같고, 부동산을 지키기 위해서 기준금리를 계속 낮게 설정하고 있는데 이건 남들 대비해서 낮다라는 거죠. 미국이나 한국 대비해서. 그래서 수출에 탄력을 실어줄 가능성이 있다. 수출이 갑자기 잘 되기 시작하면은 하여튼간에 호주 달러가 싸니까 또 괜찮은 거죠. 더 많이 수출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호주 달러가 비싸질 겁니다. 호주 수출 증가로 인해서 많은 양의 외화 수입이 생기겠죠. 그러면 당연히 호주 경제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겁니다. 환율도 900원대, 910원대, 920원대 돌파가 가능하겠죠. 근데 안 좋은 전망이 있습니다. 안 좋은 전망은 뭐냐면은 과열된 부동산 시장 및 개인의 부채 붕괴 리스크가 존재한다라는 것이고요. 사람들이 이제 노동에 대한 그런 가치도 많이 약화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 사이에서. 노동을 재미없다. 그리고 그냥 나라에서 타는 돈이나 받으면서 즐기면서 사는 게 오히려 더 좋은 삶이 아닌 거야. 그런 것으로 인해서 노동에 대한 사람들의 그런 인식이 변화가 되면서 좀 국가 경제 침체가 발생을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그리고 또한 부채도 굉장히 많았어요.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부채, 이런 부채들이 이 기준금리 영향을 의해서 기준금리가 만약에 높아진다라면은 붕괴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 호주 정부가 의도적으로 금리를 올리지 않아서 개인의 부채 붕괴 리스크는 그렇게 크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세계 경제 침체로 인한 광물 수요 감소와 GDP 동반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중국이 경제 성장률을 하면서 소비가 급격하게 터지면서 오히려 호주에 좋은 작용을 할 수 있겠지만은 남들이랑 같이 또 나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세계 경제 침체의 위기가 공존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닥쳤을 때 중국 경제가 좀 더 침체하고 침몰하게 되면서 GDP가 완전히 깎여버리고 또한 광물에 대한 수요, 호주산 광물에 대한 수요가 감소했을 때 그로 인해서 또 호주 경제가 더 침체로 빠져버리는 그런 리스크가 존재하고 있고요. 인플레이션 통제 실패로 인한 과도한 물가 상승과 국가 경제 성장률 하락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12월 달에는 거의 8% 가까운 물가 상승률이 예측될 수 있다는 그런 것을 호주 중앙은행 RBA에서 예측을 했는데 그 예측이 현실로 드러나게 되고 인플레이션 통제가 어려워지게 되고 사람들이 이제 돈을 더 쓰기가 힘들어지고 경제가 삐걱삐걱하게 되면은 당연히 경제 성장률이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이런 요인들이 다 이렇게 물려서 한 방에 다 다가오게 된다면은 그거를 견뎌낼 수 있을까를 좀 예측을 하기 힘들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지나치게 낮게 설정된 금리로 인한 호주 달러 가치 절하와 수입 부담 증가. 만약에 호주 세계 경제 침체가 왔어요. 그럼 호주 입장에서는 광물도 많이 안 팔려요. 팔리기 힘들어요. 그래서 좀 너무 살기 힘든데 거기다가 남들 국가에서 물건을 수입할 때 내 자국 통화 가치가 깎여 있어서 수입할 때 더 많은 돈을 지불함으로써 수입의 부담이 증가해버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자국 경제의 그런 대한 압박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되면은 굉장히 부정적인 2023년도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호주 달러 전망을 예측할 때 있어서 호주 달러가 안정적이게 지금 850원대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 850원대를 유지할 가능성은 굉장히 저는 낮다라고 봅니다. 완만한 그런 건 없다고 보고 있고 물 아니면 불이다라고 저는 예측하고 있어요. 좋거나 나쁘거나 가운데는 없다. 왜냐? 지금 2023년도 새롭게 시작된 이 한 해는 분명히 많은 리스크가 존재하고 있고 그 리스크가 해결되거나 해결되지 않거나로 인해서 발생될 수밖에 없는 문제들이 여러 가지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중간 지점은 없다. 850원을 유지할 가능성은 없다. 800원에 가거나 900원에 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주 달러에 투자를 하거나 호주 주식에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자산시장, 호주 부동산 이런 쪽에 투자할 때 의미 있어서 이 외부적인 경제를 100% 내가 맞출 수는 없지만은 이러한 점들을 염두에 두고 투자를 하게 된다면은 어느 편에 있어서도 이득을 볼 수 있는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 좋으면 또 그 안 좋은 테두리 안에서 이득을 볼 수 있고요. 좋으면은 또 좋은 테두리 안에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환투자, 그리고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로서 그거를 실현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미리 말씀을 드렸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2023년도에 재정을 준비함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해주부TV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